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 생각 안에 가두는 것이 아니라 저희의 눈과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믿음으로 저희를 연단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아멘.
가정에서 그리고 일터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범을 보이시게 하시, 보이게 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회복하는 제자로서 저희를 사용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연로하신데 하나도 지치지 아니하시고 어, 제가 보기에 기적 같은 눈을 제 눈이 의심할 정도로 이게 어, 선교사님이 너무 강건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끝까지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저녁에는 많은 분들 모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저녁에는 아프신 분이나 또 안수를 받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는 분들은 우리 어, 선교사님이 어, 안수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다른 시간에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저녁 예배 때 오시면 되고요. 예, 여러분 지인들도 불러서서 함께 귀한 은혜에 동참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과연 섬김의 자세는 어떻게 하는 게 섬김의 자세인가? 예수님 오늘 이 말씀을 마가복음 십 장 말씀을 통해서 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함이 아니고 섬기러 왔고, 많은 사람이 대속물로, 대속물이란 건 뭐요? 많은 사람을 대신해서 죽으러 왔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너희가 성령을 받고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우리가 모두 예수님의 제자거든요. 목사님만 주의 제자가 아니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이 다 우리가 주의 제자예요. 제자면은 제자답게 살아야지. 제자는 선생님을 닮는 거잖아. 왜 예수님이 우리 선생님인데 선생님을 안 닮고 뭘 닮아가지고 우리를 설리고서 설렁설렁 하는지 그 말입니다. 이 세상은 안목의 정욕, 눈에 보여지는 대로 귀에 들려지는 대로 멋있는 사람이야, 유명한 사람이래, 권세 있는 사람이야, 대통령이래, 장관이래, 큰 거울에 이러면서 대우가 달라진 거 아니야. 교회에서부터. 그러니까 하나님이 교회부터 먼저 심판한다는 거예요. 앞자리는 늙은 자는 뭐냐? 행세하는 자.
교회에서 목사님이 자기 말 안 들으면 그냥 나가는 거. 오늘 이 성경 말씀을 놓고 우리는 생각해 볼 것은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제일 가난한 이 작부 여인이 있는 돈을 다 털어서 자기가 지옥 갈 영혼이 천국을 가게 되고 아무도 쳐다도 안 보는 하찮은 인간이 하나님의 딸이 되고 아브라함의 딸이 돼서 나도 이제 사람 대우를 받고 살고 나도 저 천국의 소망이 있구나 싶고 얼마나 예수님이 고맙고 고마운지 그걸 은혜 갚기 위해서 뭐 있는 돈을 다 털었는지 빚을 내는지는 모르지만 그 비싼 향유를 가져왔잖아요. 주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인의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하시더라고. 예. 사람에게 칭찬받으려고 안 했어요. 이 갖다 준 칭찬받을 생각도 못했어요. 주위에서 수싱도로 화가 복이 됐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합력해서 모든 것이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어려운 시험도 있고 환난도 있고 집안의 문제나 경제적인 문제나 자식의 문제나 부모의 문제나 교회의 문제나 나라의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흔들리지만 않고 흩어지지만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영광의 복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몇 년을 믿었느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못해서 신앙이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남들이 날 보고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고 과찬해 주는 게 나와 상관이 없어요. 그 참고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지금 보실 때 어떻게 보시느냐 이거요. 교회 사람들이 앞에 세워놓고 칭찬하는 말이 아니고 날 돌라 세워놓고 뒤에서 하는 말이 뒤에서 하는 말이 무슨 말인가 이거를 귀에, 귀를 뒤에도 좀 돌려야 돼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는 예수님께서 우리 열매를 찾으러 오시니까 그 열매 찾으러 오신 주님 앞에 익은 열매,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 섬기는 자의 자세를 바로 이행하고 주님 오실 때 칭찬 듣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고 또한 사람이 우선이 되는 이 악한 세대 속에서 우리가 진정 예배자로서 예배의 뜻을 잃어버리고 진정으로 주님을 섬겨야 하는 섬김의 자리에서 내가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이 악한 습관이 다시 한번 있지 않게.